네, 안녕하세요. 직장인 경매 초보 락유입니다. 2021년에도 우리가 또 경매 투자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사실 이런 탱크옥션과 같은 이런 유료 경매 사이트를 이용을 해야 합니다. 제가 벌써 1년이 다 돼가는데요. 그 전에는 지지옥션을 사용했었습니다. 그때 지지옥션 같은 경우는 월 10만원, 그러니까 120만원, 1년에 약 3개월에 30만원 정도였고, 저는 3개월을 썼었는데 너무 비싸가지고, 좋긴 좋았는데 너무 비싸서 부담스러웠어요. 왜 우리가 헬스장을 끊을 때도 되게 가격을 많이 따지는데 이런 사이트 같은 경우도 좀 많이 따져야 되지 않을까. 사이트가 좋다고 해서 내가 더 잘 낙찰이 되는 것도 아니고, 사실은 뭐 서비스를 어느 정도로 더 받는다고 해서 내가 뭐 경매를 더 잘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단지 지지옥션을 사용했을 때 좋았던 점은 내가 관심 추가를 해놨던 이런 물건들을 실시간으로 얼마에 낙찰이 됐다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더 깔끔하기도 했고요. 자, 보시면 저는 이거 같은 경우는 탱크옥션을 1년에 30만원 주고 결제를 했어요. 작년 2월 20일 날 이제 4월 16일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결제를 하려고 봤더니 원래 50만원이었는데 지금 제가 이걸 할인 이벤트를 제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30만원이에요. 지금 원래 50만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30만원에 결제할 수 있는 방법, 저와는 아무 관련도 없는 그냥 단순히 꿀팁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탱크옥션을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이 30만원을 결제할 수 있는 방법은 단순하게 탱크옥션 1년 할인이라고 저는 쳤었어요. 그랬더니 하단에 행복 재테크 공동구매 탱크옥션 1년 이용권 결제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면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송 사무장님. 여기 행복 재테크, 뭐 제가 이 카페를 홍보하는 것도 아닌데 여기에 보면은 있더라고요. 탱크옥션 40% 할인 여기 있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50만원이 30만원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. 자, 여기 아래로 쭉쭉 내려서 일단 첫 번째로는 여기 가입을 해야 돼요. 카페 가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와서 이거 신청하기, 이거를 눌러야 돼요. 저는 이미 신청을 했기 때문에 원래는 이 30만원이란 글자가 없었고 50만원이라 써 있었는데 신청을 하고 나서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뭐 옵션 적고, 뭐 재택, 뭐 내가 가입한 뭐 이렇게 닉네임 적고, 내가 언제 가입을 했는지 뭐 이제 적겠죠. 뭐 예를 들어 뭐 20일이다. 그래서 나는 뭐 그냥 유튜브 구독자다.
그래서 네, 이렇게 했고, 이제 이건 실제 이름으로 해야겠죠. 그래서 실제 이름으로 써놓고, 뭐 되게 간단해요. 여기서 이거 뭐 전 올해 36살 됐고요. 전화번호 적고요. 어떤 아이디로 가입할 건지 내 아이디를 적고요. 그 다음에 언제 결제할 건지 또 적으면 적고 제출을 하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30만 원으로 바뀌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탱크 옥션에 먼저 가입을 하고 나서 행복 재테크 여기 뭐 다른 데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쪽으로 제출을 하고 가입을 했거든요. 이쪽에 가입을 하고 이거를 신청서를 써서 이제 결제를 할 때쯤 다시 보면은 이렇게 30만 원으로 바뀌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30만 원 주고 또 결제를 할 건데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저는 2월 20일 날 또 이어서 결제를 할 예정입니다. 저는 이거는 꼭 있어야 된다고 봐요. 뭐 제일 저렴한 경매 유료 사이트는 꼭 하나씩은 갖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. 그게 꼭 탱크 옥션이 아니어도 돼요. 다른 옥션, 다른 경매 사이트는 필요하지만 탱크 옥션 같은 경우는 공매도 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물론 온비드 가면 다 보이지만 이렇게 공매로도 볼 수가 있고 길별 뭐 이런 거 다 나와요. 저는 이제 이게 제일 싸고 기본적인 정보는 많이 알려주기 때문에 저는 이미 이걸로 이제 마음을 정하고 사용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께서도 써보시고 가장 나한테 잘 맞는 옥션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경매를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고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